세계 최대 규모의 주일미군 어디에 어떻게 배치하여 운영할까요? 주일미군은 일본 중앙 간토 지역에 주일미군 사령부 및 주일미 공군사, 5공군사, 주일미 육군사와 미 1군단이 있고 미사와기지에 F-16 1개 전투항공단이 배비되어 있죠. 요코스카는 제7함대 주력과 항공모함 로날드 레이건호 및 각종 최신의 구축함들이 배비되어 있으며 이와쿠니에는 제5공모항공단과 제12 해병항공군 이하의 F-35B 첨단 전투기 등이 배비되어 있죠. 사세보는 제7함대의 전진기지로 강습 양륙함, 수송 양륙함 등 많은 정예 해군 전력들이 배비되어 있죠. 오키나와에는 대부분의 미 해병대 전력과 태평양 지역 최대의 공군기지 가데나 공군기지가 있어 세계 분쟁 지역에 즉각 투입할 수 있는 태세를 갖추고 있죠. 감사합니다.